안녕하세요. 레티나 안경사 은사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전문가 한 분을 제가 모셔왔습니다. 무슨 전문가일까요? 자, 이미지 컨설턴트 전문가이신 분 제가 오늘 모셔왔습니다. 대표님 한번 네, 오시죠. <laughs>
안녕하십니까. 당신의 매력을 찾아드리는 퍼스널 이미지 브랜딩 전문가 김지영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되게 어색하긴 한데, 자, 우리 대표님이 이미지 컨설턴트세요. 사실 저희는 이제 안경사이지 안경을 선택해 드릴 때 이 색이 되게 예쁜지 사실 우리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막연하게 항상 예쁘네요, 안 어울리네요, 잘 어울리네요, 안 잘 어울려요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오늘 실제 전문가에게 한번 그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희가 가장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안경테 색상 선택해 줄 때 사실 좀 힘들어요, 사실.
퍼스널 컬러는 크게 웜 톤과 쿨 톤이 있어요.
네.
웜 톤은 모든 컬러에 노란 기운이 들어간 살짝 따뜻한 컬러, 쿨 톤은 모든 컬러에 노란 기운이 빠진 살짝 시원한 컬러예요. 그래서 이런 컬러가 어울리는 피부톤에 따라서 내가 쓸 수 있는 안경테도 달라집니다. 그래서 웜 톤 같은 경우는 골드나 rose gold, cool tone은 실버나 화이트 골드가 좋고요. 사실 어떻게 보면 로즈 골드 같은 경우는 사람의 피부 색깔이랑 비슷하기 때문에 누구나 다 무난하게 쓰일 수 있어요. 그런데 뿔테는 또 달라질 수 있어요. 같은 뿔테여도 살짝 따뜻한 기운이 있는 뿔테가 있고 조금 시원한 기운이 있는 뿔테가 있거든요. 대표님 한번 보여주시죠.
자, 여기 있는 제품들이 저희 레티나 안경에서 가장 핫한 제품들, 뿔테들 모아놔봤어요. 자, 요 뿔테들 색상별로 좀 다르거든요. 어떤 분들한테 잘 맞는지 색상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처음에 투명테만 보셔도요. 살짝 따뜻한 기운의 투명테.
네.
그에 비해서 살짝은 블루 느낌도 나면서 노란 기운이 빠져있죠.
네.
그래서 warm tone, cool tone. 그냥 보셔도 뭔가 따뜻한 느낌의 테죠.
맞습니다.
네, 그래서 웜 톤의 피부를 가지신 분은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을 쓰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
카키색만 봐도요.
네.
똑같은 카키색 하나만 보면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두 개를 비교하다 보면은 살짝 더 따뜻한 기운, 조금 더 블루의 느낌이 나죠.
네. 네. 네, 맞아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warm tone, cool tone.
브라운이 가장 힘들어요, 사실 저희는.
맞아요.
네, 브라운.
브라운이라는 컬러 자체가 원래 노란 기운이 가득한 컬러예요. 그래서 브라운을 쓰실 때는요, 원래 우리가 아는 갈색은 다 이렇게 노란 기운이 가득한 갈색이에요.
네.
그런데 쿨 톤인 분들이 브라운을 쓰고 싶으면 살짝 그레이가 섞인, 조금 더 노란 기운이 빠진 브라운을 쓰셨을 때 조금 더 확실해 보여요.
어, 네. 아, 어, 어, 좋습니다.
그래서 cool tone, warm tone 쓰시는 게 좋아요. 이제 확실해지셨죠?
네네. 그럼 제가 웜인지 쿨인지 어떻게 알아요?
제가 진단해 드릴게요.
그러면 가시죠.
와, 퍼스널 컬러 진단하니까 우리 레티나 대표님 웜 톤이셨네요.
어, 몰랐어요.
봄에 웜 톤. 자, 봄에 웜 톤인 사람들은 가을에 웜 톤인 사람들에 비해서 조금 더 피부가 밝고 눈동자도 밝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우리는 조금 밝고 환한 색이 잘 어울리거든요.
네네.
그러면 실제로 봤을 때 뿔테를 쓰셔도 조금 더 따뜻한 컬러에 이렇게 좀 밝은, 대신 따뜻한 기운이 있는 뿔테가 훨씬 더 잘 어울리거든요.
음, 네.
대표님 한번 써보시겠어요?
알겠습니다.
네.
자, 제가 웜 톤이 되는데 요 색상이 잘 어울리나요?
그럼요. 훨씬 더 얼굴이 밝아 보이고요. 좀 따뜻한 기운이 있어요.
네. 어,
반대로 대표님이 쿨 톤의 뿔테를 쓰면 물론 인물이 좋으시기 때문에 웬만한 거 다 잘 어울리긴 해요.
음,
하지만 살짝 이질감이 느껴지실 수 있거든요. 한번 써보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자, 어떤가요? 제가 지금 쿨 톤의 뿔테를 지금 쓰고 있는데 제 피부는 웜, 뿔테는 쿨. 어떤가요? 괜찮나요?
물론 안경테는 예뻐요.
네. 네.
안경테는 예쁜데 조금 더 따뜻한 기운이 있는 게 훨씬 더 대표님의 이미지, 푸근한 이미지, 자상한 이미지 훨씬 더 맞거든요.
네.
그런데 사실은 컬러라는 것은 호불호가 있을 수 있어요.
음, 네네네.
퍼스널 컬러와 상관없이 내가 좀 이렇게 블루가 섞인 쿨 톤의 뿔테가 좋다면 쓰셔도 무방합니다.
어,
하지만 나의 이미지라든가 나의 전체적인 그런 무드에 맞춰서 쓰시려면은 웜 톤인 분들은 조금 더 따뜻한 기운이 있는 웜 톤의 뿔테를, 쿨 톤인 분들은 조금 더 시원한 분위기의 쿨 톤의 뿔테를 쓰시는 게 훨씬 더 좋죠.
음.
그러면 이런 웜 피부인 제가 쿨 톤의 뿔테를 쓸 때 옷 복장도 약간은 좀 쿨 톤의 복장이면은 조금 더 어울리지 않을까요?
맞아요. 그래서 항상 저는 무드를 맞추는 게 중요하다고 봐요. 내가 취향이 쿨 톤이면 입으셔도 돼요. 오늘 우리 대표님 입으신 것처럼 쿨 톤의 네이비와 쿨 톤의 타이와 함께 이렇게 안경을 맞추신다면 나는 오늘 쿨 톤의 무드로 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하시는 것도 진정한 멋쟁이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은 카키색 같은 경우는 한번 써보고 싶은데 어떨까요?
카키색은 그러면 쿨 톤을 먼저 한번 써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자, 쿨 톤 모스코 램토시 어떤가요, 여러분? 카키색인데 쿨 톤의 카키색이라고 합니다. 괜찮나요, 대표님?
저는 솔직히 나쁘진 않다고 봐요. 왜냐면 카키색이라는 색 자체가, 그린의 색 자체가 살짝 따뜻한 기운이 있거든요.
네네.
네, 나쁘진 않은데 이번에 한번 웜 톤의 색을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웜 톤의 카키색입니다. 네, 젠틀몬스터 에반이라는 모델인데 괜찮나요?
훨씬 더 그윽하시죠?
그런가요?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됩니다.
<laughs> 자, 저희가 색상 선택해 드릴 때 가장 어려운 게 브라운 색상이에요. 브라운 색상 한번 좀 부탁드려 볼게요.
브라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더 따뜻한 브라운과 쿨한 브라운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보시면은 우리 대표님 봄에 웜 톤이시니까 먼저 쿨한 브라운을 한번 써보실까요?
쿨한 브라운이라고 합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대표님이랑 완전 반대의 분이 계시잖아요, 우리 레티나에.
네. 그렇죠, 그렇죠. 우리 실장님.
네, 그럼 우리 실장님께는 웜 톤의 브라운을 한번 씌워보면 어떨까요?
좋습니다.
우리 레티나 실장님은 여름 쿨 톤이세요. 여름 쿨 톤이 따뜻한 브라운을 썼을 때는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볼까요? 어떠신가요? 물론 안경이 예쁘고 인물이 좋아서 괜찮지만 웜 톤과 쿨 톤이신데 쿨 톤과 웜 톤의 안경을 썼어요. 두 분이 다시 바꿨으면 어떤 분위기가 나오는지 다시 볼게요. 어떠신가요? 물론 이 전에 안경도 괜찮지만 두 분의 퍼스널 컬러에 맞는 웜 톤과 쿨 톤의 안경을 쓰시니까 훨씬 더 분위기가 화사해지고, 네, 나의 무드도 좋아지죠.
그러니까 저 원래 이 안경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 색상. 서영이도 이 색상 이뻐. 그치? 이뻐 이뻐 너한테. 자, 정말 신기하네요. 피부 색상에 맞춰서 뿔테를 선택을 할 수가 있다니. 기존에는 그냥 요거 예쁘다, 요거 별론데요 이랬는데 어느 정도 약간 공식 같은 걸 우리가 배우게 되니까 너무 좋은데요? 얼굴 색상에 맞춰서 뿔테 선택해 드릴 수 있도록 우리가 오늘 배웠으니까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또 이런 좋은 서비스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